누가 라면 먹을 사람.
안녕하세요. 오늘 먹어볼 거는 파리바게트에서 판매한 이게 또띠아인가요? 브리또인가요? 느낌은 또띠아 같죠? 네, 이렇게 빵 사게 해가지고 납작하게 돼 있어가지고 또띠아 같고 브리또 같고, 네, 뭐 찾아보니까 뭐 멕시칸 그릴 케시디아 해가지고 멕시코 음식이라는 것도 있는데 뭐 애매하게 돼 있네요. 네, 또띠아 속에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열어볼까요? 열어봐야죠. 어떻게 꽉 눌러놨어. 가져오면서 눌렸나? 예, 이런 양념들이 꼭 피자 같은 그런 느낌. 예, 요게 한 겹, 두 겹. 여기 또 있죠? 안에 빵이 또 있고, 그 뒤에 또 있고, 예, 세 겹입니다. 세 겹 사이에 양념이 두 장 들어있고요. 자, 어떤 맛인지 볼까요? 뭐 그냥 한마디로 피자 맛이죠. <laughs> 피자 맛이고요. 이제 피자빵하고 다르게 이제 또띠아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상당히 이제 말캉말캉한 그런 느낌이네요. 전자레인지에다가 한 5초만 돌려볼까요? 살짝 돌리면 더 맛있을 것 같은데. 자자자자자. 너무 오래 돌리면 또 그럴 수도 있으니까 한 5초? 6초! 네, 6초만 살짝 돌려봤는데 그냥 살짝 미지근한 정도? 네. 이렇게 3단으로 되어 있고요. 뭐 차갑게 먹으면 살짝 하나, 별 차이는 없네요. 어떤 피자 맛과 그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약간 매콤해 보이는데 실제 뭐 맵진 않고요. 끝부분은 어떨까요? 끝부분은 딱딱 벅벅. 이렇게 되는데 뭐 그렇게 비주얼적으로 맛있는 부분이 안에 들어가 있어서 그닥 마음에 들지는 않는데, 또 먹는 게 꼭 입맛에만 맞는 게 아니고 꼭 눈에 보이는 것도 있는데 그런 게 싹 가려져서 맛있긴 한데, 이렇게 뭐 싸가지고 졸졸졸졸 말아서, 예, 맛있게 드셔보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. 가격은 얼마에 샀는지 모르겠고요. 예, 파리바게트 저녁에 갔다가 세일할 때 구매를 했는데 뭐 피자 맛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으니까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